아까 이제 여쭤보신 분, 말씀하신 분이 이제 보가 보든지 덕트든지 1.2m를 넘으면 어떻게 돼요? 스프링클러 헤드가 그냥 무조건 설치해야 돼. 무조건. 무조건 설치하는 거고, 이게 만약에 1.2m가 아니고 뭐 한 1m였다. 무조건 설치하는 건 아니죠. 옆에서 살수장애가 생겨가지고 안 될 경우에 이제 설치하는 거예요. 그것을 고려를 해야 돼요. 이건 살수장애로 들어가는지. 그래서 뭐 아무리 해도 안 되겠다 싶으면 하나가 추가가 되겠죠. 꼭 1.2m 안 되더라도. 살수장애를 할 경우에는 그 배관이든지 트레이든지 위에서 보이는 투영면으로 보는 거예요. 투영면으로. 예를 들어서 트레이가 이렇게 길쭉하게 있다. 응? 이 넓이를 보는 것이 아니고요. 폭으로 보는 것이 아니고 헤드가 있는 부분에서 이렇게 투영하는 부분을 보여요. 투영하는 부분으로. 좀 어려운 얘기인데 여기에서 투영하는 면적으로 따져가지고 몇 배 이상이요? 네, 3배, 3배를 떨어뜨려야 돼요. 그러니까 실제로 거의 살수장애가 돼요. 그래서 현장에 가면 이걸로 많이 싸우죠. 현장에 가면. 왜냐하면 헤드를 다 설치하고 다 끝났다 했는데 여기 해야 됩니다. 그러면 아, 왜요? 1.2m가 안 넘는데 왜 자꾸 하라고 하십니까? 이게 나오는데 그건 1.2m는 그냥 설치 대상이고 살수 장애 때문에 해야 됩니다. 그래서 그거를 꼭 확인하셔가지고 또 그렇게 되면 또 그런 얘기하죠. 인근의 헤드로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하고 얘기를 해요. 근데 될 것도 같아요. 2.4m. 그러니까 재보면은 반경을 그리면 이렇게 돼요. 이렇게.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돼서 사각지대가 나와요. 다 컴퓨터로 다 돌려봤죠. 캐드에서. 안 되기 때문에 하나를 추가한 거지. 근데 이런 살수장애 문제로 모든 현장에 다 마찰이 있습니다. 그런데 이거는 원칙을 일단은 고수하세요. 처음부터 계획하면 큰 비용 들어간 것도 아니에요. 라인 하나 쭉 해가지고 해서 설치해요. 그런데 다 해놓고 나서 이제 메인 배관에서 옆에 따가지고 하려니까 이제 복잡하죠. 그때부터는. 옛날에 뽕따기라는데 좀 뽕따기 못하게 하죠. 절대 안 됩니다. 거기에다가 이제 mechanical T를 설치하든지, 예? 아니면 잘라서 실제로 용접해서 이제 T를 설치하든지 꼭 그거는 보셔야 돼요. 왜냐, 이미 문제가 됐기 때문에 위에서 주시해서 보고 있는데 거기서 그냥 묵과 해버리면 이제 사실은 하라고 하는 적 없는데 하룻밤 자고 나서 가보면 25mm짜리 하나를 똥 따가지고 이렇게 좀 해놓은 경우가 있어요.
뭐 제가 했던 데가 아니고요. 그런 데가 있더라 이거죠. 참 어렵죠, 그런 거. 근데 이제 그런 거는 초창기에 발견되면 며칠 이내로 제거를 하고 정상적으로 다시 하라고 얘기를 하셔야 돼요. 그거 하나 봐주면 어때요? 저 한 10m 정도 또 하나 또 해놓고 계속 그걸 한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시공사들이 검토 과정에서 면밀하게 검토해서 감리와 협의를 하고 설사 발생하다 하더라도 정상적인 방법으로 갈 수 있도록 자꾸 지도 감독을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. 원칙은 이런데 괜찮아 이렇게 하시면 안 되고, 처음 잡혔을 때, 아이들도 그렇잖아요. 처음 잘못했을 때 정확하게 얘기하고 방향을 설정해주면 애들이 말을 듣는데, 아 괜찮아, 뭐 이거 그거 하나 정도 가져오면 괜찮아, 장소만 이동했는데 그걸 훔친 게 아니야, 괜찮아. 바늘도둑이 소도둑 되는 거예요. 마찬가지로 사람 심리가 그래요. 심리가. 아 전에도 괜찮은데 왜 이러십니까? 이렇게 한다고. 그러니까 초창기에 얘기할 때 확실히 잡아달라는 거죠. 이제 보온재. 뭐 보온재는 뭐 당연히 뭐 재질 두께는 따지겠지만 앵글 밸브 보온하기 어때요? 쉽지 않죠? 어떻게 해야 돼요, 그 보온을? 참 이게 좀 감기도 어렵고 그렇잖아요. 근데 전에 보니까 고무발프 보온재를 보온하시는 거 보니까 그거를 예쁘게 모양을 오려가지고 딱 붙여서 진짜 이 뭐 작품처럼 해왔더라고요. 그래서 보온을 뭐 부부간이 몇 년 해왔는데 이렇게 조립형으로 두 개를 딱 조립해가지고 만나도록 이렇게 했더라고요. 그래서 아, 네, 칭찬해야 되는데, 아, 이거 어려운데 어떻게 합니까? 아까 얘기하면 방법을 찾아오세요. 방법을. 그런데 그렇게 하더라고요. 그래서 그분은 그것만 제작을 잘 이렇게 해가지고 해서 와가지고 이제 자기들이 이제 그 보온하는 만큼 대가를 받기 때문에 아주 자부심을 가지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다음 현장에도 꼭 그분을 다시 <laughs> 초청하고 싶은 정도인데, 앵글 밸브 이것도 초창기에 보온공사 들어갈 때 감리가 먼저 한번 얘기를 해야 돼요. 어떻게 할 겁니까? 이 부분을. 그럼 이제 뭐 이렇게 얘기하겠죠. 그러면 잘 이렇게 미리 사전에 잘 제작을 해서 울퉁불퉁하지 않게 좀 해달라 이렇게 하면 할 겁니다. 직접 외기에 노출된 부위는 뭘 해요? 열선. 네, 열선이라는 거를 같이 넣어서 이게 주차장 쪽에 외기가 이렇게 접하는 부분이 있는데 습식이 돼 있단 말이에요. 물론 이제 셔터를 내린다고 하지만 어떨 때는 그러니까 그로부터 한 반경 한 뭐 20m 내에는 좀 보온하고 이제 열선을 넣는다든지 이런 방법으로 추가적으로 할 필요가 있습니다. 투습된 부위는 없는가? 왜 이걸 언급했을까요?
보온재 물이 특히 어떤 보온재가 가장 취약하죠? Glass wool. Glass wool 한번 물 먹으면 몇 년 가요? 딱 다 덮어놓으면 글쎄 몇 년일지는 모르겠지만 빠지질 않아요. 얼룩 생기고 거기 또 뭐 얼었다 녹았다 하여간 어쨌든 물 조심해야 돼. 물 안 들어가도록. 특히 glass wool 물 안 들어가도록 조심하시고요.